안녕하세요. 즐거운 순간 박태선입니다. 오늘 리뷰할 내용은 5대 호향해 8번째입니다. 드디어 그 개인 교습이 시작됐는데요. 물론 뭐 돈을 내면서 받는 게 아니고 돈을 받으면서 하는 거라 별로 <laughs> 친절하진 않았습니다만, 기존에 그 미시간호에서, 시카고에서 미시간호를 가로질러서 48시간 동안 드디어 휴런호로 이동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호수에 비해서 이제 다른 호수 연결되는 그 좁은 수로가 있죠. 거기 이동을 하면서 그래도 나름 배웠는데, 미시건호와 휴런호, 그리고 휴런호를 수피리어로 연결하는 센마리강 뭐 이런 것들을 가면서 최종적으로는 제철소에 가서 다시 미시건호로 가는 그런 걸 반복을 했는데, 트랙터하고 트럭하고 운전하는 방법이 다르잖아요. 트럭은 그냥 움직이면 되고 하나의 물체이기 때문에. 근데 트랙터는 중간에 연결이 돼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터그하고 화물선하고는 좀 달랐어요. 그런 거를 배운 셈입니다. 제가 예전에 군 생활할 때 가평에서 교관 생활을 했는데, 그때 보면 트랙터 연습하는 과정도 있었거든요. 그거를 생각나게 했습니다. 도착을 해서는 다시 재출항을 했는데, 우리가 갈 때 철강 바지를 갖고 갔거든요. 그 이름이 아이론 마스터였는데 5000톤급이었고, 두 번째 바지는 <clears throat> 철강 바지였고, 세 번째가 이제 2501이라는 타르가 아스팔트 같은데 포장할 때 쓰이죠. 타르 2000톤급 타르를 가져가는 거였습니다. 이 2000톤급이니까 5000톤급에 비해서는 반 정도밖에 안 되죠. 근데 무게가 반이라는 거고 크기는 뭐 반까지 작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실는 게 철하고 타르하고는 그 비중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그래서 길이가 원래 철강 바지가 100m였는데 이건 85m. 뭐 그리고 높이가 철강은 8m였는데 이건 5m. 뭐 이런 식으로 반은 아니죠. 한 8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 바지는 좌우연에 6개의 탱크가 있었고 하역하는데 12시간 정도 걸리는데, 보통 그걸 갖다 적재할 때는 항구에 있는 펌프를 쓰고요. 하역할 때는 배에 있는 펌프를 씁니다. 그래서 하역 시간은 우리가 정하는 거고 우리 펌프의 용량에 따라서 정해지는 거니까 적재하는 거는 그 항구에 있는 펌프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적재 시간은 항구별로 다 다릅니다. 물론 항구에서 펌프가 여러 개 있는 경우도 있으니까 펌프별로 다르다고 그러는 게 맞겠죠. 참고로 작년에 몇 번이나 했냐 그랬더니 철강 바지는 22번 했고 타르 바지는 11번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2월 달에는 그 수로가 얼기 때문에 운항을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11달 동안 33번 했으니까 한 달에 3번 정도. 그 중에 3번에 2번은 철강이었던 셈입니다. 따져보니까 맞아요. 우리 한 항차가 한 열흘 정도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따져보면은 비슷한 거고, 9,000 바지가 두 번째로 우리가 끌고 간 철강 바지였습니다. 그때는 제가 어제 4명이 하선을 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누가 타나 했더니 오너 아들이 탔더라고요. 그 이름이 스코트였는데 왜 스코트냐 그랬더니 이 집안이 스코틀랜드에서 200년 전에 이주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름을 스코트라고 한 것 같아요. 보니까 세 번째 여친하고 산다고 하더라고요. 동거 중이래요. 그러니까 두 번 이혼을 한 셈이죠, 벌써. 그리고 원래는 여기가 터그가 몇 채가 더 있거든요. 그래서 터그로 해서 출퇴근을 했었는데 항해사가 없다 보니까 스코트가 대신 들어왔고 다음 항해사 올 때까지 다음 항해사가 예전에 그 같이 근무했던 60, 한 6세 정도 되는 할아버지, 물론 뭐 저도 별로 <laughs> 차이는 안 납니다만 <laughs> 어쨌든 은퇴한 항해사가 오게 됩니다. 그 얘기는 뭐 다음에 할 거고요. 이 내용은 제가 다음 거 페이지 437번에 정리를 했으니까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이 필요하신 분은 그쪽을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이상 오늘도 즐거운 순간 박태선이었고요. 내일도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